어, 한 해를 싹 날려버린 것 같죠? 제가 날린다는 말을 지난번 성탄절 때부터 계속 하는데 정말 날려버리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 최불암 시리즈라는 것이 한때 유행을 했어요. 어, 거기에 보면은 어느 날 이 학교 교실에서 국산품 애용을 누가 잘하는가 하는 걸로 열띤 논쟁을 했는데 어, 철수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는 외제품을 써본 적이 없어. 그러자 더 큰 소리로 영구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는 외국 영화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그러자 반에서 꼴찌를 하는 최불암이 회심의 미소를 지으면서 소리를 쳤습니다. 야, 조용히 해봐. 나는 영어 시험 맨날 꼴찌야. 어, 우리는 자주 신앙의 기본 개념에 혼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최불암처럼 성령 충만하면 만사형통한다, 또는 성령 충만하면 시험을 받을 일이 없다, 이렇게 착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여기 성령에게 이끌리어가 핵심입니다. 내가 성령 충만하지 못해서 시험 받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깨어, 깨어있지 못해서 시험 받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서 시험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시험을 받으셨다는 것은 이 세상에 시험을 안 받는 인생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시험을 받느냐 안 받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이길 것이며 그것을 통해서 뭐를 배울 것이냐 하는 겁니다. 세상에 속한 세상 나라의 백성들은 그들의 왕인 코스모크라토르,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말하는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 말하자면 세상의 왕이 그들의 왕이기 때문에 시험을 사탄으로부터는 안 받아요. 다른 것으로는 말, 몰라도 같은 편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스스로 알아서 잘 기기 때문에 시험할 일이 없는 겁니다. 사탄이 유혹하지 않아도 타락한 삶을 살고, 사탄이 유혹하지 않아도 스스로 유혹 속에서 삽니다. 거기가 고향이니까. 그러나 그 사람이 예수를 믿고 흑암 권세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기면 신분이 바뀌는 순간 사탄과 세상은 유혹을 본격적으로 합니다.
물론 시험이 전혀 없는 때도 있지만 그것은 사탄과 세상이 나를 포기한 건 아니에요. 다음 주에 우리가 볼 십삼 절을 보면 이 예수의 시험의 마지막 결론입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입니다. 얼마 동안 떠나 있었다. 말하자면 사탄은 잠시 떠났지 시험을 포기한 건 아닙니다. 또 다른 시험을 위하여서 숨고르기를 할 뿐인 겁니다. 왜? 사탄의 목적은 우리가 승리의 생활, 신자로서 빛된 생활을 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흔드는 것이 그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시험은 초신자에게는 물론이지만 초신자만에게 오는 것은 아닙니다. 신앙생활 이십 년 한 사람, 사십 년, 뭐 육십 년을 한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이라도 시험으로 공격하는 것이 사탄입니다. 그런데 이걸 뒤집어서, 이 시험이 있다라는 걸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면 이거는 우리에게 경고이면서 동시에 위로가 돼요. 또 나와 내 인생과 다른 사람의 인생을 이해하는 것이 돼요. 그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가 시험 받는 것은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구나. 그렇구나. 나만 이런 시험을 당한다라고 좌절했는데 이제 보니까 모두 시험을 받는구나. 그렇구나. 전에는 내가 시험 당하는 사람 무시하고 정죄했는데 이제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누구나 다 시험을 받으며 영적 전투를 하는 거구나. 그래서 박 집사가 그렇게 힘들어했었구나. 그걸 모르고 정죄했었구나 라고 내 인생의 위로를 받고 누군가의 인생을 이해할 수 있다. 이 모두가 시험 받는다는 것을 받아들인다면, 그러면 사탄은 무엇으로 어떻게 우리를 시험할까요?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사탄은 언제나 우리의 치명적인 약점을 알고 그걸 공격한다는 거예요. 이 절 삼 절 읽어봅니다. 시작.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지금 이 순간 예수님의 약점이 뭐예요? 사십 일 금식을 하고 배가 무지하게 고프다는 거예요. 그야말로 사탄은 그 가장 절실할 때 절실한 문제, 절박한 문제를 가지고 시험을 하는 거죠. 이때쯤이면 말이죠, 돌이 떡으로 보이는 거예요. 사탄이 유혹을 안 해도. 금식을 하다 보면 이렇게 사탄은 언제나 우리의 절실한 문제를 가지고 공격을 하는데, 배고픈 사람에게는 떡으로, 돈으로 말이죠. 무시당한다고 느끼는 사람에게는 사람의 박수와 인정받음으로 유혹을 하고, 병든 사람에게는 무슨 짓을 해서라도 병 낫는 것이 시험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는 우리 고향의 어떤 권사님은 권사인데 손녀가 병드니까 아무리 해도 안 나으니까 누가 와서 이건 무병이라 신에게 기도하면 낫는다 그래서 하나님 믿는 사람이 신에게, 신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귀신에게 기도했더니 이 손녀에게 그냥 귀신이 들러붙어서 무당이 됐어. 권사가. 그러니까 병 낫는 건 무슨 짓을 하더라, 이게 이제 시험이 되는 것이죠. 돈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돈 없으면 내 인생 끝장이라는 것이 유혹이요. 정말 끝장일까요? 아니요. 그럴 때 사탄은 돌 가지고 떡을 만들어 먹으라고 하는데 이게 그럴듯하고 현실적인 대안인 거죠. 더군다나 예수님은 우리는 능력이 없어서 돌로 떡을 만들려고 해도 안 돼. 근데 예수님은 돌로 떡을 만들 능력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그럴듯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성경을 보면은 한 번도 자기의 능력을 자기 유익을 위하여서는 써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돈도 필요 없고 먹고 사는 문제 신경 쓸 것도 없이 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할 때 먹고 살도록 창조했기 때문에 먹는 문제가 신앙과 관계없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누가 돈 버는 것은 속되고 더러운 것이고 돈 버는 것과 상관없는 일을 해야 거룩한 것이다라고 하면 그 사람 신앙 왜곡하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 안 돼. 거짓말이요, 그거는. 문제는 사탄이 유혹을 한다는 거예요. 돈 버는 것도 필요하고 먹는 것도 필요한데 그것이 잘못이 아닌데 유혹을 한다라는 거예요. 뭐를? 사람이 사는 목적이 돈인 것처럼, 그 목적, 인생의 목적이 떡인 것처럼 우리 사고를 굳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탄이 유혹을 해요. 떡으로만 산다와 떡으로만 사는 것은 아니다의 차이를 가지고. 떡으로만 산다는 것은 떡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것이고, 떡만 있으면 된다는 생각이고, 떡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인 겁니다. 그렇게 이 떡, 즉 돈에 매인 사람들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비웃습니다. 배부른 소리 한다고, 굶어봤냐고, 담장 넘는다고 그렇게 반박을 합니다. 물론 사람은 떡이 필요합니다. 그건 잘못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 떡의 노예가 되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본문의 떡은 음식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육체의 모든 욕구를 포함하는 거예요. 그리고 육체의 욕구는 본능이라고 합니다. 인간의 여러 가지 본능 중에 가장 첫 번째가 생존 본능이에요. 생존, 먹고 사는 거. 그러려면 돈이 필요하고 떡이 필요하죠. 사탄은 그것을 우리보다 더 잘 알아요. 그래서 인간의 생존을 가장 중요한 삶의 목표로 놓으라고, 먹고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유혹을 하는 거예요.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하냐? 그거는 아닌 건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이게 남의 일일까요? 절대 남의 일이 아닙니다.
먹고 사는 것과 육체의 욕구를 채우는 것이 오직 인생의 목적이고 행복이라는 사탄적인 사고에 빠져 있는 것이 혹시 이게 우리들은 아닐까요? 기독교인들이 물질주의의 귀신이 씌워서 모든 것을 돈으로 판단함으로써 예배의 기쁨을 잃어버린 지가 오래됐고, 기도의 무릎을 꿇지 않은 지가 오래가 됐고, 사람의 영혼을 사랑할 줄 모르는 것은 이게 저주인데 축복이라고 하는 이 잘못된 사고에 물든 것이 오래됐어요. 한국교회가. 그런데 사탄은 지금도 계속 우리를 유혹합니다. 꿈을 꿔도 돼지 꿈만 꾸라고, 사람을 대하는 기준을 돈으로 바꾸라고. 내 마음속에서. 지금 여러분은 어떤 절실한 문제를 갖고 계십니까? 혹시 그것이 여러분의 유혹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누가 배고픈 사람이 먹고 살 방법을 찾는데 정죄할 수 있을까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도 신앙도 먹고 살만해야 믿을 수 있는 것이다라고 속삭인다는 것이에요. 교회 안에서까지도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은 돈이 있어야 돼, 돈이 있어야 하나님 일도 할 수 있어라고. 이런 사고방식에 젖은 분들이 교회 안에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참 안타까운 거죠. 언젠가 한 번은 우리 교회 안에서예요. 이 노인네들이, 할머니들이 모여서, 이 할머니들이 권사인지 집사인지는 말 않겠습니다. 모여서 이야기를 하는 것을 살짝 들었는데 이러는 겁니다. 늙을수록 돈 갖고 있어야 돼. 돈 없으면 돈이 있는 척이라도 해야 돼. 돈이 있어야 자식들이 효도해라고. 마지막 말에 제가 빡쳤습니다. 근데 늙은이들이라 말을 못하고, 그게 효도입니까? 부모와 자식이 서로를 이용해 먹는 거지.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이 대답을 하신 겁니다. 그게 사 절이에요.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만입니다. 만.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즉 이 말은 뭐예요? 뒤집으면 떡이 필요하다. 사람은. 떡의 필요성을 부정하시지 않았어요. 돈의 필요성을 부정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은 아니다. 떡이 필요하지만, 이거 어디서 나온 말씀이냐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지만 신명기 팔 장 이 절로 사 절을 인용한 말씀이에요. 한번 보세요. 광야 생활 사십 년을 지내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새겨보는 장면이 신명기 팔 장 이 절로 사 절입니다. 왜 화면이 안 뜨나? 아, 예. 자, 읽어봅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고. 여러분 보세요. 삼 절 끝에 만나를 내게 먹이신 것은, 이걸 바꿔보면 너에게 돈을 주는 이유는, 그런 이야기죠. 돈을 주는 이유가 뭐라는 거예요? 돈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걸 가르치려고 돈을 주었다, 그 말을 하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이 절 사 절을 보면 사십 년 동안의 광야를 기억하라 를 반복을 해요. 그러면서 삼 절에 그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이셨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으로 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알게 하려고 떡을 주었다. 돈을 주었다. 이해가 되시죠? 말하자면 이 말씀과 출애굽기 십육 장의 만나 사건이 하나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출애굽기 십육 장을 보시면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이 첫 번째 불안이 먹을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의 양식을 만나를 비처럼 주셨어요. 한 번이 아니라 사십 년 동안은 매일. 그렇게 하신 이유가 십, 어, 출애굽기 십육 장 육, 어, 저 육, 십육 장 사 절에 나옵니다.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말하자면 사람들은 배가 고프다가 아니라 이런 거예요. 특히 예수 믿는 사람들이나 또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도 내가 배가 고프기 때문에 죄 지을 수밖에 없다라고 핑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를 했느냐 하면, 그래, 배고파서 죄를 짓는다고? 그렇다면 내가 배고프지 않도록 돈, 떡을 주어 볼 테니 죄를 짓나 안 짓나 시험해보자. 그래서 주신 것이 만나, 떡, 즉 돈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사람이 죄 짓는 것이 외적인 조건 때문인지 아니면 자기 속에 원인이 있는지를 시험해 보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뭡니까? 사십 년 동안 시험해 본 결론이 무엇이냐면 사람이 죄 짓는 이유는 외적인 조건이 나쁘기 때문이 아니었더라. 원래는 착한데 환경이 안 좋고 친구들이 나빠서 내가 죄를 지었다가 아니라 그 말이에요. 부모들은 자기 아들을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실은 그게 아니다는 거예요. 배가 고파서 죄 짓는 것이 아니라 사람은 배 불러도 죄 짓더라는 거예요. 배부르면은 쳐버도. 그렇죠? 이것들이 교인도 마찬가지.
이게 확인이 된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 떡이 아니라 말씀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이죠. 우리는 하나님 우리에게 떡을 주세요, 돈을 주세요, 우리에게 필요한 건 돈입니다라고 하는데 하나님은 내가 너희에게 떡과 돈을 주어봤더니 죄짓더라. 그러므로 사람에게는 떡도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이다. 즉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신앙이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 신앙을 복잡하게 생각, 불교처럼요, 한 삼십 년 어디 가서 도 닦아야 이해하는 것이 시, 기독교 신앙이 아니에요. 기독교 신앙은 간단해요. 신앙은 순서를 바꾸는 거예요. 어떻게 바꾸죠? 전에는 떡 다음에 말씀이었는데 이제는 말씀 다음에 떡으로 바꾸는 겁니다. 말씀을 하나님으로 고치면 전에는 내가 떡 다음에 하나님이었는데 이제는 하나님 다음에 떡으로 바꿔지는 것이 신앙이에요. 떡이 필요해요. 근데 순서가 두 번째라는 거예요. 왜? 내가 아니라 나의 인생의 왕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창조주 앞에서 내가 피조물일 때만 제일 행복한 거거든요. 그게 신자요. 그래서 어떤 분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떡은 돌로 만드는 것이 아니다. 너무 지당한 건데 굉장히 울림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세상은 돌로 떡을 만들려고 해요. 돌로 떡을 잘 만드는 사람을 대통령 삼겠다라고 계속 투표를 그쪽으로 해줬고 이쪽도 해보고 했는데 아니야, 그게. 돌로 떡으로 만, 돌을 떡으로 만드는 사람은요, 이게 변칙주의자이기 때문에 원칙들이 훼손이 돼요. 세상은 돌이건 나무든 떡 만드는 사람이 메시아라고 합니다. 떡을 만들 줄 모르거나 아예 떡 돈이 없는 사람은 인간 취급을 안 하는 것이 세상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걸 거절하신 거예요. 기록된 바 하면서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돌로 떡 만드는 것은 변칙이고 비정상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그런데도 우리는 급하다는 핑계로, 배고프다는 핑계로, 절실하다라는 핑계로 돌로 떡을 만들려고 합니다. 말하자면 선악의 기준이 자기가 되고 자기 욕심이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떡을 쌀이 아니라 돌을 만드는 것은 우리 속담으로 말하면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하는 것인데, 하나님은 그 모든 말씀으로 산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것은 반대로 서울 못 가고 수원에서 멈춰도 바로 가야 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서울만 가면 장땡이라고 그래요. 수원 가서 멈춰도 괜찮은데 똑바로 가라는 이야기예요. 환경이 안 맞으면 진리를 바꿀 것이 아니라 진리 안 받는 환경을 바꾸고 변혁시키려고 애를 써야 하는 거죠.
그게 신자죠. 적어도 그리스도인은 진리에 어긋나는 세상을 바꾸려고 하는 것이 사명인 겁니다. 그렇게 고백을 해야 합니다. 믿음 없는 우리 생각에는 굶어 죽을 것 같지만 그렇게 살면 하나님은 만나를 내리실 겁니다. 그런데도 말씀조차도 떡으로만 해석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면서 얼마든지 돌로 떡을 만들 수 있는데 왜 그렇게 안 하냐라고 합니다. 그 잔꾀죠. 그 밥을 먹여주지만 그 밥은 사탄의 미끼예요. 처음에는 밥으로 보이는데 나중에는 그 미끼에 걸려서 생명을 잃는 거죠. 그러므로 아무리 급해도 돌로 떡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손해를 봐도 말씀으로 살아야 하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할 때 이것이 나에게 이익이냐 아니냐를 따지기 전에 하나님의 뜻이, 뜻이냐 아니냐를 물어봐야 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이 절박할 때 여러분을 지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돈입니까? 여러분이 절망할 때 여러분, 여러분의 그 관심이 떡이 아니라 말씀이어야 하는 겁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그건 도대체 불가능할 것 같은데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할 때 그걸 보여주는 것이 오늘 말씀 사 절에 기록된 바라는 주님의 말씀이에요. 그 뒤에 말씀은 제가 설명을 했는데 이 기록된 바에 집중을 해보십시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단순히 나를 위하여 이용하는 지식으로서가 아니라 시험받는 그 순간에, 인생의 갈림길에 서서 선택의 그 순간에 내 삶에 구체적으로 이것이 적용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사탄이 유혹을 할 때 예수님은 성경책 갖고 있었을까요? 무슨 성경책, 인쇄술이 발전, 발명이 된 건 구텐베르크 이후인데 예수님 시대에는요 구약만 있었잖아요. 구약 성경 전체를 갖고 다니려면 마차 하나에다 실어야 돼. 어떻게 갖고 다녀? 그러니까 예수님 손에는 성경이 없, 예수님만 성경이 없는 게 아니에요. 바울도 베드로도 그들의 손에 우리 같은 성경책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성경책은 회당에 있고 아니면 뭐 집에 있고요. 마차 한 대분을 어떻게 끌고 다녀? 그 대신에 이게 다 내 속에 있는 겁니다. 그걸 외우기도 하고 어떤 중요한 말씀은 외우기도 하고요. 다 외우지 못해도 중요한 말씀들은 그걸 늘 묵상을 한 거예요. 그러다가 사탄이 시험을 하니까 기록된 바 하고 나온 거예요. 성경을 안 쳐다, 안 떠들었는데 신명기 말씀이 정확하게 나오는 거예요. 막연히 교회에 와서 설교만 듣고 그래서 일어나서 축도 끝나고 나아가면 잊어버리는 말씀이 아니라 내 속에서 정말 생명의 떡으로 존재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튀어나오는 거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내 양식이 되고 그 뜻에 나의 순종함이 만족이 되고 기쁨이 되는 그런 말씀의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럴 때 살아있는 날선 검같이 나를 찔러 쪼개는 거죠.
그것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사 절에 첫 번째 시험이 그렇고 다음 주에 보게 될 팔 절의 두 번째 시험의 대답도 기록된 바고 십 절의 세 번째 시험에서도 사탄조차 말씀을 인용하지만 예수님은 여전히 기록된 말씀으로 대답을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녹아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분의 생각과 사고와 행동과 성품을 말씀이 지배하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대답은 항상 말씀이었던 거죠. 예수님이 말씀이시고 하나님이시지만 성육신하신 인간으로서 말씀을 늘 묵상하고 그 말씀의 원리와 사상에 젖어 있고 그래서 철저히 말씀으로 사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은혜를 받고 그 말씀의 능력으로 세상과 육체의 정신을 따라서 살라고 부추기는 이 세상 주관자인 사탄을 이기는 삶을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젠가 신문에, 신문에 이런 기사가 났어요. 어떤 여학생의 집이 너무 가난해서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도 대학 시험을 봐야 하는데도 아르바이트를 해야만 살았답니다. 그래, 그날도 아르바이트를 하고 밤새웠겠죠. 그리고 대학 시험장으로 갔는데 시간이 늦어 문이 닫혀버렸어요. 불합격돼버렸어요. 신문 기사에 났던 이야기예요. 중앙지에. 여러분, 만약 우리가 사람이 떡으로만 산다, 돈이 최고다라고 하면 매일 아르바이트를 해야만 먹고 사는 그 여학생은 얼마나 비참할까요? 저는 그런 소리를 자기 교회에서 듣고 제 앞에 온 서울의 모 교회 집사인데요. 그 교회에서 그딴 설교를 들은 거예요, 그날. 그리고는 저에게 왔어. 그리고는 제 앞에서요, 헌금 봉투, 그러니까 헌금 봉투를 교회에서 쫙 나눠주고 막 돈 설교를 한 모양이에요. 돈이 들어, 실제로 돈이 들어있더라고요. 돈이 들어있는 이 헌금 봉투를 자기 교회에다 헌금을 안고 가지고 와서 제 앞에서요, 꺼내더니 그 봉투하고 돈을 짝짝 찢어서 당신도 목사니까 보라고 하면서 내 앞에서 뿌리더라고. 하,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어찌 이런 목사와 교회가 있을까? 서울의 대형 교회야. 작은 교회라면 내가 말도 안 해. 그건 마귀의 소리입니다. 강단에서 울려 퍼치는 이 목사의 입을 통하여서 나오는 사탄의 음성입니다. 사탄의 사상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사람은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떡도 중요하지만 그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 삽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로 삽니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외쳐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고, 말씀으로 사는 존재들이라고, 돈으로 사는 세상에서 지치고 상처난 영혼들이요, 여기 떡이 아닌 말씀으로 사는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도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렇게 살려고 애를 쓰는 신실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리로 와서 위로를 받고 격려와 소망을 가지세요라고 외칠 수 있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성도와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